안녕하세요, modurevu입니다. 여러분, 이게 뭐죠? 우리가 본 게 도대체 뭐였죠? 무슨 스릴러 영화도 아니고 후반부 현숙이 광수를 선택하는 순간은 정말 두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말 그대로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전개로 보는 시청자 중 이 상황을 제대로 예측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이라고 봐요. 듀뷰는 지팔직곤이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는데 현숙이 보여준 행동은 말 그대로 지팔직곤의 뜻 그대로였어요. 물론 여기엔 누구든 선명한 러브라인 만들지 못하게 이리 꼬고 저리 꼰 제작진의 역할도 한몫했다고 봐요. 영식은 데이트 마치고 광수와 약속된 장소로 현숙을 모셨어요. 조급증에 빠진 광수는 현숙을 한시라도 빨리 영식차에서 끄집어내고 싶어서 손잡이를 잡고 흔들었어요. 광수의 유치한 견제에도 영식은 여유있고 능글맞게 잘 받아쳤어요. 광수는 이제부터 진짜 즐거운 데이트하자며 자기는 보지도 않는 영식의 데이트를 깎아내렸어요. 광수의 태도는 밴댕이 소갈딱지는 펜트하우스급으로 보이게 할 정도였어요. 광수는 현숙을 즐겁게 웃겨주겠다며 기대하라고 했지만 돌고 돌아 영식 데이트 염탐하는 질문밖에 없었어요. 재밌었어? 재밌었어? 내 생각났어? 내 생각났어? 나는, 나는, 뭐 먹었어? 뭐 먹었어? 재미있었어? 영식이, 영식이, 무슨 말 했어? 무슨 말 했어? 재미있었어? 편집 분량으로 만들어도 사람 진 빠지게 만드는 광수의 질문 세례는 현숙에게 부담을 팍팍 줘서 웃게 만들려던 게 분명해 보였어요. 영식 데이트에 일 급 기밀이라도 숨겨져 있는지 시종일관 영식과의 데이트에 대해 꼬치꼬치 캐묻고 현숙의 생각을 알고 싶어 파고들었어요. 광수만 즐거운 데이트가 된 데는 광수의 불안감과 빈약한 자존감을 감출 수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곤 영식 만나지 말라던가 내 생각했어 라는 질문을 카메라 앞에서 웃으며 말해서 그렇지 텍스트로만 보면 위처증 의부증인 상대방이 보여주는 전형적인 위험신호와 흡사했어요. 구걸과 구속 사이의 광수의 질문들을 듣고 웃기만 하는 현숙의 태도는 결코 좋은 행동이라 할 수 없을 것이에요. 나는 솔로를 보다 보면 간혹가다 부담스러운 일방적 구애를 받은 여성이 확실하게 선을 긋지 않고 웃으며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여주는 상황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여성 출연자는 카메라가 자신을 찍고 있고 자기 모습이 예쁘게 방송 나가는 게 제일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런 건지 상황 파악을 못해서 그런 건진 알 수 없을 것이에요.
평범한 썸이 범주를 한참 벗어난 광수식 애정 표현을 받는 분은 현실에선 결코 현숙처럼 행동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에요. 현숙처럼 행동하는 것을 우리는 소위 흘린다 혹은 어장관리를 한다라고 하는데 어줍잖은 인기인 놀이 해보겠다고 덤볐다간 큰일 당할 수 있으니 주의하는 것이 좋을 것이에요. 이것은 자신과 이어질지 모른다는 헛된 희망을 부풀리고 부담스러운 구애의 행동을 강화시키는 밑거름이 되는 것이니 결과적으로 상대방에 대한 예의도 아닌 것이에요. 종속되고 구속된 삶을 살고 싶은 분이 있다면 현숙같이 생각을 솔직하게 밝히지 않고 광수가 오해하기 좋게 마냥 웃고만 있으면 마음고생길 직행열차 탑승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요즘은 나솔 출연으로 공구팔이 셀럽이 삶을 맛보거나 다른 방송에 출연하거나 자비로 팬미팅을 하거나 등 여러 부수적인 활동이 따라온다는 것쯤은 다들 알고 있어요. 방송 출연으로 나와 맞는 배우자를 찾고 싶은 것이 주된 목적이겠지만 순수한 목적으로만 출연한 것인지 부차적 목적도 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을 것이에요. 이제는 마냥 여유 있다고 할 수 없는 결혼정년기 끝물 나이인 현숙 역시 절실한 마음으로 나는솔로 출연을 자처했을 것이라 믿어요. 광수의 저돌적 직진에 부담스럽다고 하면서 인터뷰에선 멋있는 사람이라고 했다가 결론은 영호님이 일생일대의 이상형이라 좋다고 했어요. 말과 이상 그리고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숙의 진실성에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을 것이에요. 광수의 경우 표현 방법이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지 않고 일방적이고 서툴다는 것이 문제의 것이지 자신이 마음엔 솔직한 사람이라 할 수 있어요. 현숙의 경우는 정말 연애와 결혼에 대해 진심인 마음으로 출연한 것인지 의문이 들기만 했어요. 현숙이 사랑 이외에 부차적 목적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현숙이라는 사람의 인지도를 쌓은 것 외엔 결코 좋은 결과를 남긴 건 없다고 보여요. 최종 선택 전 마지막은 여자가 선택할 차례였어요. 현숙은 광수를 선택했어요. 모두의 눈을 휘둥그레하게 만든 현숙이 아무것도 모르는 백치라고 치부하기엔 두뇌가 좀이 아니라 아주 아주 좋아야 될 수 있는 변호사이기에 무리가 있을 것이에요. 아마 현숙이 미국 생활하며 온갖 인종차별 당해보고 볼꼴 못 볼꼴 많이 당해봐서 비위가 아주 좋거나 아니면 순수 백지장 그 자체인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었어요. 현숙은 광수를 선택해놓곤 연애감정은 아니고 슈퍼데이트권 연장전이라는 이상한 이유를 떼었어요. 천재 아니면 바보라고 현숙이 데이트를 나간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를 리도 없으면서 소중한 기회를 어쩌면 다시는 못 볼 인생의 이상형을 선택하지 않고 방송 출연 확실한 광수를 선택한 것이 의외였어요.
여기엔 전날 밤 정숙이 영호가 현숙 너 말고 순자래라고 오지랖 부리 것에 영호가 모두 앞에서 순자가 예쁘다는 칭찬으로 쐐기를 깎은 것에 삐진 마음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일 것이에요. 현숙이 자신이 마음에 충실했다면 광수처럼 부담스럽진 않게 영자처럼 끝까지 문을 두드려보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일 법도 한데 영호의 마음을 직접 확인해보지도 않고 혼자서 정리해버리는 모습을 보며 현숙은 받는 사랑에 익숙한 사람이구나 싶었어요. 나솔 일정 내내 광수랑만 데이트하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대화하다가 집에 갈 뻔한 거 영식이라는 선택지가 늘어나자 바로 광수 앞에서 돌변한 태도를 보여준 것을 보면 현숙의 인내심에 한계가 오긴 왔었던 것으로 보여요. 광수가 어린애도 아니고 허세 가득한 말로 뻐기기 했지만 현숙에 보이지 않는 아이언돔을 마주한 자신의 처지가 어디쯤인지 모를 리가 없었어요. 보는 시청자 괴롭게 광수가 부담 백배 오글대는 행동을 할 수 있게 자꾸 기회를 주는 현숙이 순수하기보다 잔인해 보기까지 했어요. 다른 문화를 가진 중동 사람 상대로 십여 년간 영업한 짬바로 광수는 자신을 열심히 영업했지만 현숙은 배울 점이 많은 멋진 오빠라고 앵무새처럼 반복했어요. 인터뷰 때 광수를 최종 선택할지도 몰라요라는 현숙을 보며 오 일 내내 현숙 이름만 목 놓아 부른 영수처럼 그동안 영호 좋다는 그런 말을 왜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어요. 푸르른 청춘의 생명력이 시들어가는 골드의 사랑은 소심한 자존심 포기 못하고 주위 상황 따라 타협해버리는 것인가 싶어 씁쓸해졌어요. 듀뷰만의 기우였다면 광수 현숙 천생연분이니 어렵게 서로 잡은 손 놓지 말고 결혼해 백년해로 하길 바래보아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주세요. 재미있는 리뷰 스토리로 보답할게요. 알고 싶은 듀뷰의 리뷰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